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시작이 잘 이루어져야 일주일이 정말 행복하고 무난하겠죠. 여러분들의 일주일이 정말 행복하고 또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흑장미의 교배종인 옥수정 로즈라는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려 봅니다. 이 아이들은 얼마 전에 출시된 신품종 아이들이에요. 기존의 흑장미와 자수정이라는 아이가 있죠. 그런데 그 아이에 비해서 조금 더 바디가 옥빛이 더 강하다고 해서 옥수정 로즈라는 이름이 붙은 옥수정 로즈 신품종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흑장미의 교배종인 관계로 이 아이들 오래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아마도 흑장미의 교배종 아이들이 가운데 생장점 부분만 더 까맣게 유난히 더 도드라지게 물이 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아이들 역시 흑장미의 교배종이라서 바디 전체는 옥빛이 돌기는 하나 가운데 생장점이 까맣게 물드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이 옥수정 로즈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6cm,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잎장 수도 많고 로젯도 촘촘하게 형성된 옥수정 로즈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려 봅니다. 옥수정 로즈입니다. 영상 속 이 아이들은 자수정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좀 전에 옥수정 로즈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옥수정을 소개를 해드렸으니 이 자수정은 소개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자수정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이 아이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흑장미의 교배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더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이 더 까맣게 물이 들면서 젤리젤리해지는 자수정 제법 묵둥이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잎장 수도 많고 로젯도 반듯하게 형성된 요 자수정을 제법 묵혀진 자수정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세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7에서 8cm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까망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자수정 제법 묵혀진 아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수정입니다.
그린플로라와 파키포리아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인데요. 이 그린플로라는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제가 지난 주말에 그린플로라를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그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사이즈는 좀 적으나 머리수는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지난 주말에 판매했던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머릿수는 결코 빠지지 않는 그린플로라. 그린플로라는 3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보통 3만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얼굴 수가 굉장히 많죠. 이 아이들 가격 대비해서 정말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돈 벌어가는 상품이기 때문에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이 아이들 선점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사이즈도 요즘 시중에 돌아다니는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해서 얼굴도 많고 풍성한, 제가 다니는 농장이 아닌 요 두들레아 전문 농장에 간다고 한다면 제가 사오는 가격도 요 정도 얼굴이라고 한다면 3, 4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다녀온 농장에서 저렴하게 주셔서 저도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요 아이들을 한번 보내봅니다. 그린플로라 오늘 이렇게 수량 4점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이미 이렇게 빨갛게 꼭지점을 찍기 시작한 파키포리아 군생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분지 포함해서 10도 이상 되는 얼굴을 가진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제법 튼실하게 예쁜 요 파키포리아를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량이 2점 남아 있어요. 빠르게 주문 주셔야 요 아이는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파키포리아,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6,000원에 수량 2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키포리아입니다. 곤마리아와 메비우스 금 군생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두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곤마리아 3두 정도 되는 사이즈 큼지막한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5만원에서 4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려 볼까 해요. 요 곤마리아의 경우는 요렇게 요만한 사이즈의 얼굴 하나에도 보통 2만원 가까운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늘 요렇게 3두로 구성되어 있는 큼지막하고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요 아이를 오늘 할인된 가격 4만원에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요. 정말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곰마리아의 매력이 몸 바디 전체에 흐르는 요 근육질의 바디가 정말 매력인 아이죠. 이 아이들 정말 제법 근육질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곰마리아 군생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오늘 할인된 가격 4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단품 구성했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메비우스 금 사두 군생 아이입니다. 요 메비우스 금의 경우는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는 창 중에 하나이죠. 메비우스 금 역시 머리 하나에도 2만원 정도 할 정도로 가격이 제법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사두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니 좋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메비우스 금 사두 군생 오늘 제가 정말 특별한 가격에 준비했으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비우스 금 군생입니다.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명품 인디안 바손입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 로젯도 예쁘게 형성된 이 인디안 바손을 오늘 판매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법 짱짱하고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로젯을 지닌 인디안 바손이라고 한다면 농장에서 제가 사오는 가격도 거의 3만원 정도 할 텐데요. 제가 조금 아가 때 데려다가 키운 아이들이라서 시중가보다 많이 착하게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수량 이렇게 두 점 준비했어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요 명품 인디안 바손을 착하게 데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의 인디안 바손, 오래 묵혀지다 보니 이렇게 물듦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물듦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죠. 인디안 바손 묵혀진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3만원에 시중가에 거의 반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인디안 바손입니다. 프란체스카 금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 바디에 살짝 산반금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렇게 그야말로 놀놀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바디에 있는 이런 산반금기 때문에 이 아이 이름에 프란체스카 금이라는 명명이 붙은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노랑빛에서 주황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제법 묵혀진 프란체스카 금, 오늘 이 아이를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요 아이들이 가격이 지난 봄까지만 해도 이보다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도 3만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졌었는데, 요번에 이 프란체스카 금이 정말 착한 가격에 출고가 되기 시작했어요. 제법 몸값이 나가는 요 프란체스카 금을 저렴한 가격에 한번 데리고 가셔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프란체스카 금 묵혀진 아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세요. 프란체스카 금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파라오라는 아이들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굉장히 오랜 묵둥이 아이 파라오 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 파라오의 경우는 그렇게 유통이 흔히 되는 아이는 아니더라고요. 저희 도매시장에서도 이 아이들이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 요 파라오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할수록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제법 짱짱하게 묵혀진 파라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로젯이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살짝살짝 요런 보시면 꼭지점에 있는 가시 같은 요런 손톱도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죠. 파라오 자연군생 오랜 묵둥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파라오입니다. 롱기시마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롱기시마는 저희 유튜브 보시고 다육 주문하시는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요청을 하셔서 한번 데려와 본 아이들이에요. 오늘 요 롱기시마 주문 주셔서 배송 나간 아이들이 몇 아이 있었는데 배송을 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목대에 하엽이 있죠. 하엽을 정리하다 보니 하엽 속으로 해서 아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 롱기시마 자체가 굉장히 또 아가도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지금쯤 이렇게 아가를 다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피멍이 드는 롱기시마, 거기다가 목대에 튼실한 목대에 아가도 열심히 달고 있는 그야말로 출산드라 롱기시마 묵둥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쯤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가을에는 정말 멋진 대품 자연군생이 되어 있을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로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묵둥이 롱기시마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롱기시마예요. 엑시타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법 환엽 스타일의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 로젯도 정말 예쁘게 완벽하게 형성된 이 엑시타조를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엑시타조 가격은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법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도 판매 가격 10,000원 이상 할 정도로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정말 착한 가격에 요 엑시타조를 판매해 드리고 있죠. 오늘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의 엑시타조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준비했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묵혀지고 사이즈도 큼지막하게 형성된 짱짱한 엑시타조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이 아이는 물듬도 너무나 예쁘지만 오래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으로 해서 다이아몬드처럼 각짐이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예요. 그렇게 되면 정말 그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물듬의 황홀한 멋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시타조 카리스마도 있고 멋진 얼굴도 너무나 예쁘게 생긴 이 아이를 오늘 착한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려봅니다. 엑시타조입니다. 페리도트 3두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들의 페리도트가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이네요. 요 페리도트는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 끝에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마치 달콤한 사탕처럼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페리도트 같은 경우는 한번 물이 들기 시작하면 여름에도 요 달달한 물듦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페리도트 3두 군생 아이들 제법 짱짱하고 야무지게 키워진 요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페리도트는 워낙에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다육 중에서도 그야말로 선호도가 가장 높은 다육 중에 하나이죠. 키가 조금 있는 화분에 이렇게 심어 보시면 정말 화사한 봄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페리도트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페리도트예요. 시코로즈 3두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도 너무나 예쁘고요. 사이즈도 좋고 그야말로 얼굴 로제스이면 로제, 사이즈면 사이즈 어느 하나 빠지지 않게 예쁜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이 저희 집에 들어온 지 한 열흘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정말 푸릇푸릇한 느낌밖에 없었는데 어느새 살짝살짝 핑크빛이 조금씩 돌기 시작했어요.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이 강한 아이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로젯도 너무나 장미처럼 예쁜, 그래서 이름이 멕시코 로즈라고 해서 이름에 장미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입니다. 장미꽃처럼 예쁜 여성적인 느낌의 대명사인 요 멕시코 로즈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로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멕시코 로즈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 너무나 예쁜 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멕시코 로즈입니다.
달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 레몬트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정말 달콤한 느낌이 드는 그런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레몬트리가 아닐까 싶네요. 물듦이 살짝 복숭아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느낌의 아이죠. 살짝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지만 이렇게 라인에서 물이 정말 복숭아빛으로 예쁘게 들어서 달콤한 느낌 가득한 요 레몬트리, 이름만큼이나 달콤한 느낌이 가득하네요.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요 제법 묵혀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로젯이 정말 한 송이 꽃처럼 너무나 예쁜 레몬트리, 거기다 물듦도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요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세요. 레몬트리입니다. 요즘 핫한 신상 다크 오팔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그야말로 이름처럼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거기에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정말 멋스럽게 예쁜 요 다크 오팔, 거기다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드는데 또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다 보니 정말 그야말로 오묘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요 아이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시는 손님들도 요 아이 실물이 훨씬 더 예쁘다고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다크 오팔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예쁘게 생긴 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야무지고 짱짱하게 키워진 아이들이에요. 한 송이 꽃처럼 예쁜 아이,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다크 오팔 오랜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다크 오팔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샤를로즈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오래 묵혀지면 그야말로 종이꽃처럼 투명하게 예쁜 물듦을 나타내는 아이 샤를로즈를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격 대비해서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도 큼지막하고 입장도 촘촘하게 형성된 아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그야말로 종이꽃처럼 투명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 어느새 이렇게 라인을 그리기 시작해서요. 봄이 절정에 달했을 즈음에는 이 아이들 정말 멋진 물듦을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가성비 대비해서 가격 대비해서 물듦이 워낙 예뻐서 그야말로 가성비가 좋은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정말 예쁜 물듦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요 샤를로즈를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만나보세요. 샤를로즈입니다.
카시오 적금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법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고 한 요 카시오 적금을 오늘 판매 가격 14,000원에서요 조금 할인해서 12,000원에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얼굴에 금도 제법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입장도 많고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묵둥이 카시오 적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난 봄에 작년 봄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돼서 제가 1년 정도를 같이 키운 아이들이에요. 1년 정도 이렇게 키웠지만 가격을 조금 할인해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판매 가격 14,000원에서 12,000원으로 할인해서 보내드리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결코 작지 않습니다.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로 제법 짱짱하고 야무지게 키워진 요 카시오 적금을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카시오 적금입니다. 열심히 아가를 출산하고 있는 긴잎적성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법 묵혀진 긴잎적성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이 아이들 할인해서 8,000원에 보내드려 볼까 하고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입장 사이사이에서 그야말로 열심히 아가를 출산하고 있어요. 어느 아이를 이렇게 보시더라도 아가를 열심히 출산하고 있어서 늦은 봄이나 혹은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대풍 군생까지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긴잎적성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예쁘고 도드라지는 그런 아이죠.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1에서 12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입장 사이사이에서 아가도 열심히 나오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가 최고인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긴잎적성 오늘 할인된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착한 가격으로 돌아온 아이 레디쉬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레디쉬는 원종 마리아라는 아이죠. 최근에 한 3, 4년쯤 전부터 이 아이가 레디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유통이 되기 시작했는데 가격이 보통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4, 5만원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아이들이었습니다. 요 정도 가격이 지난 가을까지만 해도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요번에 농장에서 정말 착한 가격이죠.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 레디쉬 제법 짱짱하고 묵혀진 아이를 내어주셔서 여러분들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카리스마도 정말 그야말로 너무나 멋스러운 아이예요. 이 레디쉬 원종 마리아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포스가 넘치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요 레디쉬를 정말 착해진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생긴 요 레디쉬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레디쉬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이번 주까지는 많이 춥다고 해요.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조금 따뜻해지니까요. 이제 우리가 손꼽아 기다리던 봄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해보면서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와 볼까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